우리 앞뒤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사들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참 세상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늘 생각하고 또 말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변화되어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참 갈 길이 묘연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또 가정에, 지방에, 해외에 있는 분들 진정으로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 편 특별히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진정한 복이 무엇이며 또 진정한 복을 얻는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이 말씀 잘 기억하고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살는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저 한마디로 표현하라 그러면은 이 백이십육 편과 오 절, 육 절을 핵심 요절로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말씀의 제목은 진정한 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진정한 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며 또 진정한 복을 얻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간단하게 이 말씀 속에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 그러면 참 기분 좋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또 시공을 초월해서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치고 복 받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이 복 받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면 복 받았다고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예, 나는 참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은 별로 많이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예 복이 무엇인지도 몰라요. 예, 복을 그렇게 갈망하면서도 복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또 어떻게 해야 진정한 복을 얻게 되는 것인지조차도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현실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해야 참된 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또 어떻게 해야 그 복을 얻게 되는 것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생각해보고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백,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칠 절을 통해서 어, 진정한 복이 무엇이며 진정한 복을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생각해보고 우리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아주 세 가지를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받기 원하느냐?
진정한 복을 받기 원하느냐? 그러면 눈물 흘리는 고난이 선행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농부들이 봄철에 씨를 뿌리듯이 씨 뿌리는 노력이 있어야 하고 또 그것을 열심히 가꾸어야 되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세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진실한 복이 무엇인가, 또 이 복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눈물을 흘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에게 참 괴상한 이름을 가진 친구가 하나 있죠. 그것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눈물을 흘려야 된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선 우리는 이 행운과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정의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행운과 이 복을 갖다가 우리가 교차해서 서로 섞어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 행운과 복은 서로 다르다는 것부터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를 혼동하는 데서 우리는 참된 행복, 참된 복을 얻기가 어렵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먼저 행운이라는 것이 뭐예요? 행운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수고함이 없이 우연히 그저 얻어지는 것을 가리켜서 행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수고 없이 얻어지는 것이 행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여러분들 중에 누가 복권이 당첨되어서 수천만 원을 하루아침에 얻게 되는 일, 이것을 가리켜서 아, 복이라고 그러질 않아요. 아, 저 사람 행운 잡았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복은 절대로 우연한 방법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일이 있으면요, 정말 피땀 흘리는 노력, 피땀 흘리는 기도 끝에 얻어지는 것이지 그저 우연히 행운으로 얻어지는 것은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이 애쓰고 수고하며 때로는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눈물까지도 심지어 목숨까지도 거는 그런 아낌없이 바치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우리가 얻어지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정의하는 이 복이란 이런 운이나 우리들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가리키기 때문에 이런 복을 얻기 위해서는 더더욱 고난과 눈물이 꼭 병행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저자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와서 보면 예수님께서 복을 간단하게 정의를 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 야고보가 야고보서 사 장 구 절에 보면요, 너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복으로 바꾸라라고 말했던 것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복을 받으려면 참으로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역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복을 얻기 위해서는 정말 눈물 흘리는 그 어떤 고통도 사양하지 않아야 함을 명심하시고, 고난이 오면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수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고난을 싸워서 쓰러뜨려서 반드시 고난과 싸워서 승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진정한 복을 만들기 위해서 눈물 흘리는 열심으로 씨앗을 뿌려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했던 말은 너무나도 진리 중에 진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복을 뿌리면 복을 거두게 되고, 여러분이 불행을 심게 되면 불행을 거두게 되고, 여러분이 의를 심게 되면 의를 거두고, 여러분이 불의를 심게 되면 불의를 거두게 된다는 말씀이라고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속담에서 보게 되면 콩 심은 데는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말도 바로 이 성경적 진리를 뒷받침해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비추어 볼 때 참된 복을 얻으려면 첫째, 눈물을 흘리면서 그 씨를 심는 일부터 우선적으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행복의 씨를 눈물을 흘리며 심어야만 복의 결실을 거둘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웃과 화목과 평화를 누리려고 한다면 먼저 자신의 잘못된 마음부터 고쳐 먹어야 하는 일 등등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내가 큰 좋은 기술자가 될 거야. 예, 뭐 내가 학자가 될 거야. 내가 뭐가 될 거야. 라기를 원한다고 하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먼저예요. 교육이라는 거죠. 먼저 학교와 수업 과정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작업을, 노력을 꾸준히 감당해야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삶, 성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끝없이 노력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복은 원하면서 도리어 불행의 씨앗만 자꾸 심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는 많은 불행들은 알고 보면 남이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심은 것을 그대로 거두고 있는 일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시간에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눈물 흘리며 복의 씨를 심는 일부터 정성을 다해 쏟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셋째로 마지막으로 진정한 복의 열매를 거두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예, 눈물을 흘리며 씨를 어, 뿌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써 가꾸고 거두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 흘리며 씨를 뿌려야 한다는 말에는 계속해서 한번 하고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꾼다, 거두어 나간다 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꾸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씨를 심어도 그만 헛되고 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곡식을 심으면서 이어서 많은 잡초가 나서 어, 아울러지기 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에 봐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제자가 예수님한테 물었죠. 아, 곡식에 잡초가 많은데 어떡할까요? 지금 당장 뽑아버릴까요? 그러니까 야, 그 잡초 뽑다가 잘못하면 알곡까지 꼼, 저, 상하게 하니까 추수 때, 거둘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주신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게 곡식을 잘 기르려면 그런 잡초들을 빠짐없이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그 곡식을 심으면 거름을 충분히 주어 잘 가꾸어야 하는 일도 필수적인 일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수확을 기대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잘 가꾸는 일, 이런 일은 참된 복을 얻으려는 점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봄철에 눈물을 흘리며 농부들이 눈물 흘리며 열심히 행, 복된 씨를 심고 나면 그 다음에 나면은 그 다음에는 그것이 악에 침해받지 않도록 잘 자라도록 애써 가꾸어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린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여러분들 어느 공동체를 구성하면요, 돈을 관리하는 사람은 제일 머리도 좋고 제일 훌륭한 사람을 선택하는데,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를 선발해서 돈을 관리하는 제자로 삼았다고 하는 것은 그 양반이 그만큼 예수님에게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존경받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도직을 잘 가꾸지 못해서 끝내는 그 이름이 역사의 배신자의 대명사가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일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경고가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로서 눈물 흘리며 복음의 씨앗을, 복음을 씨앗으로 삼아서 사람들의 마음에 뿌려 풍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가꾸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복은 행운과 달라서 가을철 감나무 밑에 가서 입 딱 벌리고 있으면 재수 좋으면 잘 익은 홍수가, 홍씨가 뚝 떨어져서 내부로 들어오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냥 평안히 앉아서 얻어지는 것이 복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진정한 복은 어떻게 된다고요? 첫 번째, 눈물을 뿌리는 그런 고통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씨를 뿌려야 하고 또 그것을 잘 가꾸어야만 추수 열매를 맺어질 수 있다는 것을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진정한 복은 어떤 것이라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고 그리고 애써 가꾸어야 된다는 이 세 가지의 원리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복음 전한다는 게 누구를 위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그를 돕는 일들이 있어야 돼요. 눈물을 흘리며 복음의 씨를 그 사람들의 마음에 뿌리고 그리고 애써 거두어서 영적 생명을 살리는 실적을 거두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립니다. 오늘도 짧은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복을 얻기 위해서는 눈물을 뿌리며 씨를 뿌리고 그것을 잘 가꾸어야 된다고 하는 교훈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복음 전하는 것도 눈물 뿌리면서 복음을 뿌리고 복음을 잘 가꾸는 우리가 돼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을 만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우리 다 같이.